안녕하세요. 팩트사주 백운도령입니다. 올해 돼지띠 띠로 알아보는 살의 작용, 이렇게 좀 설명하면 쉬울 것 같아요. 돼지띠는 올해 천살에 해당하는데 이 천살에 해당하는 기운이 어떤 거인지 짧게 설명하고 갈게요. 일단은요, 주어진 환경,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한다, 아니면 사업을 한다, 또는 아르바이트다, 어떤 환경에서 일을 하던 공부를 하던 이런 환경 자체가 너무 힘들어져요. 견디기가 좀 힘들어서 아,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고민, 갈등 이런 구조에 좀 놓이기가 쉽고요. 이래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런 마음의 상태로 올 한 해가 거의 다 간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결국은 해내야 여기에 좀 좋은 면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좋은 면이라는 거를 좀 설명해야 되는데, 천살은 말 그대로 하늘에서 내려주는 상이거나 벌, 이런 거거든요. 근데 돼지띠한테는 특이하게도 상과 벌 요게 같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벌이라고 얘기하면 환경이 너무 힘들어서 아, 저쪽에서 나를 좀 너무 이지매하는 것 같이, 또는 일감을 내 일도 아닌데 뭐 이 일도 해라 저 일도 해라 일을 많이 줘서 막 부담스럽고 힘들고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힘들더라도 잘 극복하고 나면 내년이라는 운을 향해서 가면서 승진과 관련되는 수, 또는 그 일을 견디고 나니까 아, 수고했어, 고생했다 이러면서 보너스가 나온다든지 특별 보너스, 이런 개념이 좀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또는 여기서는 고생했지만 내 다른 환경에서는 상속 관련, 상속이라는 게 꼭 부모님한테만 있는 건 아닌데 뭐 조상님들이 묶여있던 땅들이 알게 돼서 나에게 이 조상님들의 땅이 분배돼서 상속받는다. 또는 당첨, 아파트를 넣어놨거나 청약 신청을 해놨는데 여기에서 소식이 와서 당첨됐다. 이렇게 좀 당첨의 운이나 상속과 관련되는 이런 운들이 좀 숨어 있거든요. 대신에 연초에는 뭔가 모르게 나를 좀 압박하고 누르는 힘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올 초 여름이 오기 전까지는 좀 힘들더라도 잘 참고 견디시면 그에 따른 혜택과 운이 연말, 연가을쯤 돼서 이렇게 하반기에는 운이 좀 좋아질 걸로 보여요. 천살이라는 것 자체는 나쁘게만 해석돼 있기 때문에 어딘가에 중독된다, 어딘가에 빠져든다. 쉬운 말로 얘기하면 뭐 이단 종교 집단, 신흥 종교 또는 다단계, 피라미드 막 이런 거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요즘 세상은 하도 투명하고 맑게 이건 좋다 나쁘다 옆에서 하도 말들을 많이 하니까 이 천살이 해당되는 분들은 특히 돼지띠는 이런 유혹이 다가와도 내가 할 일만 열심히 잘하고 요걸 잘 견뎌낸다면 연 후반부, 그래서 7월, 8월이 넘어가는 시점서부터는 나한테 이익되는 작용들이 많다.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듣기로는 천살이 상 아니면 벌이라고 했는데 지금 듣기로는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아 보이거든요. 벌이라고 하면 예를 들자면 무슨 일도 발생할 수 있는 걸까요?
벌로 얘기하면 내가 할 일, 회사를 다니면서 내가 해야지 될 일, 이 일인데 내 할 일은 다 하고 있는데 옆에 부서 직원이 몸이 아파서 못 나와서 그 직원의 일까지 내가 해야 된다든지, 또는 상사가 교체됐는데 그 교체된 상사가 와서 이것 좀 도와줘요, 저것 좀 도와줘요, 막 이런 식으로 그 상사한테 내 일도 아닌 거를 막 부탁받아서 내가 하기 싫은데도 억지로 해야 하는 일, 뭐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나에게 주어진 원래의 임무가 아닌 다른 임무, 이런 걸 받는 것도 벌에 해당하는 것 같이 느껴지고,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예전엔 오더 받아갖고 달라는 물건만 갖다 주면 되는 거였는데 나한테 와서 이 상황을 보고 이 환경을 보고 여기에 적합한 걸 골라달라 해서 일이 좀 복잡해지는 거지. 똑같은 판매를 하는데도 일을 더 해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이 힘든 상황을 만들어가는 거, 이럴 수 있는 거예요. 특별 보너스가 있다는 점, 이런 거를 좀 따져보니까 어찌 보면 단순 알바나 내가 잠깐 일하는 가게에서 서빙을 하고 있었는데 주인이 아, 나 몸이 좀 안 좋아서 한동안 내가 영업을 못할 것 같은데 문 닫기 너무 아깝고 네가 보증금 조금만 집어넣고 여기 영업을 한번 해볼래? 이런 어떤 특별 혜택, 이런 것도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돼지띠는 올해 어쨌든 천살의 도움으로 작용력이 후반부에 좋다. 이해되셨나요?